SW엔터테인먼트 서주경 대표는 가수님이 무명 가수로 힘들게 보내던 시절 스타로서의 본인 가수 생활도 희생하면서 가수님에게 올인하고 어머니 수술비며 생계 지원까지 한 일화는 유명합니다. 한일 톱텐쇼 54회에 출연했던 태종대의 밤 원곡자인 현당님이 본인 채널 수요일 라이브에서 톱텐쇼 출연한 소감 이야기하며 가수님을 언급했었는데요. 트롯신 우승 이후 다른 소속사들의 러브콜을 많이 받았고 현역가왕2 이후인 지금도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가수님은 무명 시절부터 함께 해온 서주경 대표와 계속 함께 하고 있고 자신을 끝까지 믿고 지지해주는 서주경 대표에게 한 라디오 방송에서 대놓고 소속사 옮기지 않는다고 말한 적도 있었는데요. 믿음과 의리를 지키는 두 분 정말 멋집니다. 서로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이미 마음으로 통하는 사이가 아닐까 싶습니다.